그래 맞다. 오래 그나마 에, 오늘, 아니, 오늘 플레이가 했네. 너무 안 좋으신데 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김성 씨의 오늘 플레이가 너무 안 좋으신데. 아, 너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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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좋아. 아. 아, 아 <laughs> 욕심이 과하다 보니까. 오늘 많이 안 좋은데. <laughs> It's got t a be against the lot of l o o k this damn good. Cuz baby I feel real good and I wish y'all would. It's got t a be against the lot of l o o k this damn good. Everybody watch out. i To feel like she got wings. Sleeps on a bed of nails, just so she don't miss a thing. More on the thorough, you with a female. Oh, she free, go, she a free, free. Go. Go and pat a girl, all about a girl, sweet. Walks around her bone. Just to feel like she got wings. Sleeps on a bed of nails, just so she don't miss a thing. <laughs> <laughs> <Born> i <in 30, laughs> <you f> <gasps> uh, She, freak, oh, she freak, freak, oh. go pat a she a free freako. go pat girl, all about a girl, sweet. <laughs> Hit me and I'm making a roll. Open and close. Carried away all I might strike up a pose. Throw, throw, kissing the hand. 잡아줘, 자리 잡아줘. <laughs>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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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How do you keep on going when everything you know is falling, falling yeah. to pieces? How do you keep on rolling, rolling with the punches without something to believe in? Oh, I don't know, but I know it's worth the wait. I'll be oh. waiting oh. Right. Oh, 내가 너무 무안좋으신데 아니, 안 좋은데? 아니, 안 좋은데? 니까좋은 많이 안 좋은데? 이 좋은데? 안 좋은데? 안 좋은데? 안좋라미 형이가 데안 Oh. Don't cry When I pass you by Be oh. cool. Don't cry yeah. Do you like The way the sun shines oh. up Ha <laughs> ha. 내가 불렸던데 체력이 아, 안되네요. 빨이가전화번 <laughs> 아, 아, 수고하셨습니다. 하세요. 아, 오늘 경기 어떠셨나요? 오늘 3시간 처음으로 해봤는데 네. 뭐이 정도 인원이면 뛸만하다? 재밌었어요. 아, 아 어, 경기하면서 누구의 도움을 좀 많이 받는다고 생각을 좀 하시나요? 아, 오늘은... 네. 같이 뛴건 저기 재승이랑 현원인데 영상이랑 네. 진성이한테 도움 많이 받았어. 아. 아. 오늘도 골을 좀 많이 넣으셨는데 네. 몇골 넣으셨나요? 오늘 두골 넣은 것 같습니다. 아. 아. 주마 아. 우리가 잘 됐어요. 일요일 날 공을 못 차서... 아... 오늘 다 풀었네. 네, 아, 한 가지 소문을 들었는데, 영진이 형이 이제 아미고스에서 당분간 윙백을 뛴다고 해요. 아. 근데 윙백에 제가 알기로는 한 일곱 명 넘게 있거든요. 아. <laughs> 영진이 형이 사이드백에 들어가면 누구보다 잘할 것 같으세요. 영진이... 바닥부터 시작해야지. <laughs> 아... 그러면은... 네, 그러면... 필드에서 다시 시작하는 영진이 형에게 한마디 한번 해주세요. 영진아, 멘탈 잘 잡고 와라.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지난번에 <laughs> 복귀했는데 또아웃돼가지고 부상 때문에 지금 손은 좀 어떠신가요? 여전히 장인이. 아, 네, 빠른 쾌유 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들리는 소문으로는 사이드백으로 전향을 하신다고 소문을 들었는데 아 쉽지 않네요. 욕받이가 될것 같아서. 아 <laughs> 윤영호보다 잘할 것 같으신가요? 영호보다 확실히 잘합니다. 아 정말인가요? 확신합니다. <laughs> <laughs> 아 윤영호보다. <윤용어보단> 정말 <laughs> 잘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한번 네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 네 마지막으로 숨사탕 화이트 한번 해주세요. 문사탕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자, 문성준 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오늘 턴 동작이나 네. 이런 것들이 아주 좋았거든요. 아, 그게 아침마다 연습하는 비결인가요? 그렇죠. 그런 거 연습하는 건가요? 예. 하시는지. 네, 볼터치와 음, 그리고 턴과 턴과 리턴 패스. 운동작으로 한번 상대를 속이는 느낌. 그렇죠. 그런 거? 예. 오, 아주 오늘 좀이 솜사탕의 감독으로서 인상 깊었거든요. 아, 그러면 아미고스 원톱 가능한 건가요? 아미고스 자꾸 얘기하지 말고, 아, 네. 솜사탕에서. <laughs> 아니, 그, 그리고 오늘 골을 좀 넣었나요? 오늘 제가. 한 두세 골 넣은 것 같은데? 네골 넣었습니다. 네 골이나 왔나요 너무 골에 연연하는 것 같은데, 어시스트에 대해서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 저는 골이 좋습니다. <laughs> 마지막에. 골세리만 하는 게 너무 좋습니다. 아하. 어, 저그 어, 때문에 축구합니다. 어시스는 그럼 제가 할까요? 어? 네. <웃음> <웃음> 어, 아니 나는 딱줘도 되는 상황에서 딱 주는 것만 좀 고치면 좋을 것 같거든요. 아... 골도 골이지만, 네. 우리팀 솜사탕이니까, 네. 우린 팀, 솜사창이니까, 네. 음, 그런 모습을 좀 기대하겠습니다. 네. 음, 우리 솜사탕 TV를 항상 담당해주면서 편집과 네. 뭐 전반적으로 다 혼자 하고 있는데. 네. 하는 게좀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아 없고요. 응. 조금 더 카메라 앞에서 응. 세리머니를 좀 재밌는 걸 보여줬으면 조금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아 팀원들이? 예. 아하. 카메라 앞에서 좀 깝을 쳐 주십시오. 네. 아 이거 <laughs> 영상에 업로드 하셔서 <laughs> 모든 회원들이 볼수 있게끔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주시고 항상 우리 솜사탕 TV를 응? 귀엽고 이쁘게 만들어 주시는 우리 문성준 씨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솜사탕, 화이팅화이팅 오케이.